일단 여기는 일반 창고란 말씀이시죠? 유해화학물질 보관 창고는 아니다?
예, 편의를 좀 봐주셔야지.
아, 네.
조금 이해 좀 해주십시오.
여기 황산자리였고 그다음에 수산나트륨이 여기 보관 같이 보관돼 있었죠. 그래서 혼합 보관하신 걸로 일단은 알고.
안 나와요. 그죠?
지금은 안 나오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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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태로 이렇게 붙어져 있어가지고 저거 안 여기 안 붙어. 여기도 없고.
유해 화학물질 유통 취급 사업장에 대한 끈으로 다니는 저희들은 오늘 지난 삼월 이십이일부터 유해육을 분리해서 보관하는 그 유해화학물질은 인체에 큰 피해를 주는 만큼 관련 사업장은 이를 취급함에 있어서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고 엄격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유해화학물질 취급 사업장에 대한 수사는 이번 수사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도 지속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